판타스틱4는 가족이라는 소재로 슈퍼히어로와 이웃의 친근함을 함께 어필하며 comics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준 의미 깊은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런 가족의 의미를 담고 있는 판타스틱4에는 마블 최강의 불륜 캐릭터가 있죠. 그 주인공은 바로 휴먼토치입니다. 인비저블 우먼의 동생인 휴먼토치는 정말 다양한 여성들과 관계를 가졌는데 그 범위는 종족을 넘어서기도 했죠. 이 여성은 둠과 라트베리아의 충성을 맹세한 빅토리우스입니다. 빅토리우스는 뉴욕에 있는 라트베리아 대사관에서 라트베리아 유물 전시회를 경호하던 중 테러 집단에 의해 공격을 받았고 휴먼토치, 스카이, 라이자와 함께 공격을 막아냅니다. 이 일을 계기로 휴먼토치는 빅토리우스와의 관계를 만들어 잠자리를 함께합니다. 참고로 휴먼토치는 당시 스카이와 연애 중이었죠. 여튼 깡총깡총이 끝나고 둘의 침실에 닥터둠이 나타나 빅토리우스에게 청혼을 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둠과 빅토리우스의 결혼식에 판포도 초청이 되었는데 빅토리우스는 그만 휴먼토치와의 잠자리를 실토해버리고 둠은 분노하여 파혼을 하게 됩니다.